여성분 쪽 집에서 어, 이렇게 똑똑한 남자가 우리 딸 보겠다고 하냐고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결혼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시대의 패러다임에 따라서 여성들이 선호하는 남성 직업이 많이 바뀌었다 그러면서 선호하는 남성 직업 탑 파이브를 제가 소개해드렸죠. 다섯 번째가 집 하나 가능하고 직업 확실한 엘리트군하고요. 그 다음번 사 위가 의사 외의 전문직, 삼 위가 금융권이나 컨설팅 회사, 이 위가 의사, 일 위가 가업 승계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자세하게 성혼 이야기를 곁들여서 어, 순위별로 그 남성 직업에 비춘 그 성혼 사례를 좀 얘기하려고 그래요. 한 편 한 편. 그래서 오늘은 오 위 집 하나 가능하고 직업 확실한 엘리트군. 자, 요분들은 어, 우선은 직업이 확실하다는 건요, 학벌도 다 좋으신 편이에요. 그리고 집 하나가 가능하려면 한 이십억 밑으로는 조금 아드님한테 집 하나 해주시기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최하 이십억에서 오십억 또는 어, 그 이상이 돼야 집 하나가 요새 집이 워낙 비싸니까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새는 본인의 연봉도 중요하지만 연봉으로 열심히 둘이서 맞벌이를 해도 집 하나 장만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집안, 특히 집안의 재력까지도 많이 보시는 편이거든요. 네, 자, 첫 번째 우리가 맞춤 매칭을 하기 때문에 첫 번째 사례는요, 사람마다 살아왔고 누려왔고 희망하는 혼사가 다 다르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능력 있는 남자일수록 그냥 집안은 평범해도 뭐 이렇게 자기 마음에 드는 여성을 원하기 때문에 조건보다는 여성 위주로 보는 편인데, 요분은 남자분이 서른두 살이었고요. 한양대 나와가지고 어, 삼성에 다니시는 분이었는데, 집이 어디 사냐면 아버님이 조촐하게 작은 사업을 하시는데 잠실에 살아요. 그래서 재력을 삼십억에서 오십억으로 체크했었는데, 여성분 직업이 있으면 더 좋고 아니면 어, 사실은 자기네는 일 순위로 보는 게 비슷한 집안이래야 서로 화목하게 사돈끼리도 편안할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쪽 집에서 체크한 게 잠실 아파트만 체크했어도 그거만 해도 거의 삼십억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 밖에 이거저거 합해서 한 삼십억에서 오십억 되는 집안이었는데 어떤 분하고 결혼했냐 하면요. 어, 남자분이 서른둘인데 한 살 차이. 집안을 보다 보니까 나이는 한 살 차까지 보겠다고 했거든요. 갖고 중앙대학교 나와갖고 금융인이세요. 그런데 집안이 정말 비슷해. 남자분은 잠실 쪽에 엘스 쪽에 살고요. 여성분은 어디냐 하면 그 송파에 있는 훼밀리 아파트에 살아요. 그래갖고 아버님도 공기업 지사장이고 재력도 삼십억에서 오십억으로 체크했고, 그래서 조건을 맞추어서 맞춤 매칭을 저희가 해드렸더니 두 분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분은 사실은 한 일곱 명 정도밖에 안 만났고요. 남자분은 많이 만났어요. 열다섯 명 이상 만났었거든요. 근데 성혼이 올해 잘 된 케이스고요. 또 두 가지 사례를 더 말씀드릴 건데, 하나는 약간 남데렐라성으로 엘리트군이 결혼한 거랑요. 또 한 가지는 여성분이 신데렐라성으로 겨-, 결혼한 거, 요런 것들 많이 관심 있어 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우선은 여성분이 신데렐라성으로 가입한 거는 뭐냐 하면 요 집이 아버님이 일반 교사세요. 그래가지고 여성분이 서른 살인데, 어, 상당히 그 남자들이 좋아하는 이화여대 나와서 공부를 잘했더라고요. 아버님 교사시니까. 그리고 화목하고, 어, 아주 잘 자랐어요. 근데다가 아주 여성스럽고 피부가 하얘갖고 이미지가 굉장히 좋으세요. 그래서 로펌의 비서로 있어요. 로펌에는 한다 하는 클라이언트들이 다니기 때문에 비서들이 다들 똑똑하고 예쁜 편이거든요. 근데 이 여성분은, 어, 우리가 그러니까 거기서 직장에서 전문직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전문직도 좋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혼수를 많이 해갈 수 있는 건 아니라서 좀 재력이 있는 집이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었거든요. 요 분이 결혼을 한 분은 어떠냐 하면 비주얼이 여성분도 상당히 이미지가 좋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남성분을 보고 어, 비주얼이 상당히 좋다고 제가 생각했거든요. 키도 백팔십오고요. 어, 나이는 이 여성분하고 다섯 살 차이인 서른다섯 살이었고요. 연대를 나오셨고요. 삼성에 다니는데 이분이 핵심 인력이에요. 머리가 좋아요. 그래갖고 연봉도 한 일억 정도 되고요. 그리고 본인 앞으로 어, 미사 쪽에 한 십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갖고 있다고 어플리케이션에 다 썼었고요. 이 남성분은 어떤 여성을 원했냐 하면 밖에서 만나도 안 된대. 왜냐하면 자기가 음악이나 미술 쪽을 하는 그런 분들은 어, 마음에 그렇게 들지 않는데요. 그런데 여자 직업도 상관없고 학교는 인서울 정도였으면 좋겠는데 좀 예쁜 여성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집이 아버님이 사업을 하세요. 그래갖고 백억이 좀 넘어요. 아주 많진 않아도. 그랬는데 이 남자분은 정말 미팅 많이 했어요. 우리 회사한테 고맙다고 성혼비 말고도 피자를 여덟 판이나 쐈거든요. 이분이 고맙다고. 근데 이 여성하고 됐어요. 왜냐하면 여성분이 현숙하고 좀 단아한 아름다움이란 걸까? 굉장히 똑똑하고 그런데도 여성스럽고 성격이 차분차분하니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 남성분하고 아주 잘 돼서 이 여성분은 아우 그냥 재력이 얼마라고는 얘기 못 하겠는데 집은 하나 가능했으면 좋겠어요 이랬거든요. 근데 본인이 백억 넘는 집하고 할 줄 몰랐다고. 그리고 이 젊은 나이에 어, 그 미사 쪽에 벌써 아파트를 갖고 있고 또 미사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이렇게 에, 앞으로 미래연봉, 미래동산, 미래부동산이 부모님 재력에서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아우 정말 너무너무 족한 혼사라고 그렇게 하면서 혼사가 잘 됐고요. 또 한 가지 남자분이 남데렐라성 미팅을 하는 거는요. 여성분의 신데렐라 미팅은요, 지금 방금 그 여성처럼 재색 겸비한 분, 그러니까 똑똑한데 이쁜 분, 예를 들어 여자분 학교가 좋은데 예쁘다든가 아니면 전문직인데 예쁘다든가 이런 분들 신데렐라 웨딩은요 다 저한테 오세요. 저는 무지무지 많이 했거든요. 바로 그런 분들이 저를 가장 많이 찾으세요. 근데 남데렐라성 미팅은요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여자들이 자기보다는 좀 나은 남자를 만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 남장, 남성분은 몸도 마음도 영혼도 정말 건강하신 분이에요. 그래갖고 이분이 멘사 회원이고요. 서른다섯 살인데 서울대 중에서도 핵심으로 머리가 좋은 과에 다니시는 분이고 누군지 드러날까봐 제가 자세히 얘기 안 할게요. 그리고 거기 서울대에서 학사랑 석박사 통합과정을 했고, 그리고 삼성의 아주 그 핵심으로 막 인공지능 개발하고 막 이러는 데를 다니는데 독일에서 또 스카웃이 왔어요. 그래서 이 남성분은 본인이 결혼정보사 올 거는 생각을 못했대요. 그런데 독일로 가기 전에 좋은 분 만나서 결혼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본인은 어 뭐 꼭 공기업이나 임용교사 아니더라도 독일에를 몇 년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직업이 확실해서 그냥 둘이서 맞벌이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본인이 독일을 가야 되니까, 같이 가야 되니까 뭐 나중에라도 뭐 통번역 일이라든가 뭐 레슨이라든가 요런 거를 좀 할 수 있는 건강한 마인드를 가진, 그렇게 같이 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분하고 하기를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남자분이 어, 체격도 좋으시고, 그리고 뭐라 그럴까, 약간 순둥순둥해서 좀 푸 같은 스타일로 인상이 참 좋으세요. 이렇게 똑똑한 분처럼 막 날카로워 보이고 막 샤프해 보이고 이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반했어요. 그래서 이분한테 권유를 했죠. 혹시 어, 재력이 좋은데 에, 조금 어, 저기 하면 한번 보지 않겠느냐고. 왜냐하면 제가 그때 딱 초기 오는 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분이냐 하면 이 집이 대구에서 아주 부잣집이에요. 어, 재력이 많아요. 그냥 대구 재력으로 일이백억이면요, 서울 재력으로는 이삼백억이거든요. 딸이 그렇게 의료 쪽을 좋아했대요. 근데 솔직하게 어머니가 말씀하시더라고. 의대 갈 그 성적은 안 돼서 딸이 간호대를 갔다고. 그래갖고 서울에 있는 송파 쪽에 있는 큰 종합병원에 간호사로 일하시는데, 여성분이 그 뭐랄까 남을 돕기를 원하는 그런 의료 쪽을 좋아하는 그 마음이 얼굴에 다 나타나요. 되게 착해요. 그리고 아주 예쁘다기보다는 인상이 좋다 그러나 이렇게 보면은 호감 가고 정말 사람이 마음이 열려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자기네 집이 재력이 많은데도 전혀 교만한 게 없고요. 어, 남자분 자기가 이렇게 간호사라서 어, 남자분 의사는 바라지 않는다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그런데 남자는 좀 똑똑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어머니와 이 따님의 소, 소원이었어요. 그러면서 사실 가입할 때 어머니가 그랬어요. 어차피 아들하고 딸한테 저희 똑같이 나눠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자가 똑똑한데 성품이 바르고 좋은 사람을 원한대. 이랬었기 때문에 이 여성이 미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남성분이 가입할 때 어, 집안 같은 거, 뭐 재력 같은 거 하나도 얘기 안 하셨거든요. 그냥 맞벌이 내지는 맞벌이까지는 아니더라도 결혼하고 조금 어, 여자분도 어, 일을 할 수 있는 건강한 마인드였으면 좋겠다. 요렇게 얘기했는데 이분이 멘사 회원이죠. 서울대 학사, 석사, 박사죠. 독일에서 초빙됐죠. 연봉도 빵빵해요.
본인네 집안은 한 이십억 정도? 요 정도이긴 하지만은, 그러기 때문에 요 분을 제가 소개했더니 여성분 쪽 집에서 어, 이렇게 똑똑한 남자가 우리 딸 보겠다고 하냐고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만나갖고 이 집은 독일도 또 가야 되니까 일사천리로 성혼이 되었습니다. 저희 노블레스 봄은 여러분 그 사람마다 희망하는 게 다 다르잖아요. 요렇게 상담을 통해서 어떤 분 희망하는지 여러분이 희망하는 선 안에서, 그 선이라는 게 관역이죠. 최고의 혼사를 할 수 있도록 맞춤 매칭으로 제가 도와드립니다. 자, 성혼의 여왕, 대한민국 성혼이 가장 많이 되고 있는 김경애 원장, 여러분 연락주세요.